내년에 프로쇼가 최종적으로 나온 거 보면 중국에 7월 말 정도 중국에서 뜨실 분.
요걸로 밀어야 된다.
아, 요골 민다, 첫골 민다.
누구는 또 저걸로 밀어야 된다.
요골 첫골충들 있으면은 저 유튜버들 그거 데리고 와갖고 합방 지르게 해줄게. <laughs> 어느 편에도 쓰지 않습니다. 그냥 빨간색, 파란색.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이제 뭐 제로콜라 이런 거 굉장히 먹어도 되냐 안 먹어도 되냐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. 거기까지 파고들 거면 그냥 먹지 마. 오랜만에 왔죠 또. 지난주에 이제 삼대오백 이벤트 당첨자들 보셨나요? 이벤트 당첨자들을 제가 이제 올렸는데 제 커뮤니티 한번 게시판 확인해 주시면 아이디랑 다 나와 있거든요. 아이디 확인하시고 이 영상 올라오고 나서 그날까지, 예, 그날까지 연락 주셔야 제가 주소 보고 이제 또 상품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당첨자분들은 꼭 연락 주십시오.
아,
제 커뮤니티 보시면은 어디로 연락 줘야 될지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가슴이랑 삼두 운동할 거고, 지난주에 월요일날 그 주말에 장염이 걸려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체중도 이렇게 쭉 내려갔는데 원래 이제 벌크할 때 체중 내려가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. 현재 그런 상태고, 아무튼 파파 올려야 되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습니다. 오늘
장염은 다 나신 거예요, 그러면?
장염 나왔죠. 아니 하루 만에 났죠. 하루 만에. 뭐 때문에 걸린지 모르겠네. 유일하게 내가 다른 사람들이랑 조금 더 먹었다 싶은 거는 새우 꼬리?
<laughs> 새우꼬리요?
새우 꼬리 보통 안 먹잖아요.
안 먹죠.
<laughs> 새우 꼬리로도 걸리나? 네, 가슴 운동할 때 요즘에, 옛날에는 이제 플라이를 선회 운동으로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왜 프레스 계속 하냐고요?
궁금합니다.
네.
<laughs>
손목, 팔꿈치, 어깨 가벼운 목을 이렇게 계속 움직여주는 약간 이런 동작으로 이제 요즘 날씨가 추우니까 웜업이 좀 더 빨리 되고, 어차피 프레스에서 본 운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프레스 먼저 선행으로 합니다.
어제 1월 1일이었는데 뭐 하셨나요?
일단 26년, 25년 고생하셨습니다. 새해 인사가 늦었네요. <laughs> 시작할 때 해야 되는데 1월 1일에 집에만 있었습니다.
<laughs>
피디님 뭐 하셨어요? 1월 1일에?
어제 하체했죠. 새해는 하체로 뜨겁게 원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피디님 맨날, 맨날 하체만 해요. <laughs> 야, 자. 내년에 프로쇼가 최종적으로 나온 거 보면 중국에 7월 말 정도 계획이 돼 있더라고요.
오.
중국에서 뜨실 분.
<laughs> 나 뜨실 분.
<laughs> 이번 재팬에서 뜬 것처럼 중국에서 뜨실 분 모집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국경 한번 시원하게 넘어가가지고 거기서 또 우리끼리 한번 해보자고요. <laughs> 꼭 이렇게 말하면은 뭐 경쟁도 안 되는데 지들끼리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알아요. 아는데 그 키보드 두들고 있는 것보다 혼자 말하고 눈치 보기. 아, 이게 고중량을 때려줘야 운동할 맛이 나죠.
<laughs> 다섯 장.
오케이! 오케이!
와, 진짜 세다.
요즘 또 회원분들이 저 유튜브 많이 좀 그래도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딱 5장 정도 하시면은 근성장이 좋습니다. <laughs> 탁월하시죠. 남자분들 이거 5장 준비해 주시면 돼요.
근성장 되기 전에 관절이 먼저 나갈 거예요.
<laughs> 뭐 하나 작용이 있으면 부작용도 있어야죠.
그래서 인스타 보면은 그 덤벨 프레스나 프레스 종목 할 때 요걸로 밀어야 된다.
네. 로블로요?
<laughs> 요걸 요걸로 밀어야 된다.
아, 로블로 하더라. 아, 요골 민다, 척골 민다.
누구는 또 저걸로 밀어야 된다.
네.
뭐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.
그러면은, 아, 그냥 본인 뼈 그냥 빼가지고 하라 하세요. 그런 사람들. 아, 손으로 밀어야지. 뭐 요골 척골이야 또. 손으로 이 접지가 잘 돼야 된다. 이 정도만 생각해야지 뭐. 요골 척골 밀고 하는 이런 경우는 불균형이라든지 본인 가슴의 자극을 전혀 느끼지 못하시는 분, 전혀. 네버라는 전제가 깔려야지. 그게 아니면은 사실 접지가 잘 된 상태에서 밀어내는 게 가장 유리하죠. 요골 척골충들 있으면은 저 유튜버들 그거 데리고 와갖고 합방 지르게 해줄게. <laughs> 뽕세. 시원해. 덤벨이 바벨보다 조금 더 보통 가동 범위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바벨 잡고 있으면 쇄골까지 내리면 덤벨이랑 사실 비슷해요.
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벌어지는 궤적이 용이하기 때문에 어깨 전방활주 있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조금 유리하다. 바벨로 하게 되면 이 거상이 일어나거나 내릴 때 어깨 통증이 많이 일어나는데, 덤벨 같은 경우에 좀 더 그 벌어지는 느낌 때문에 그런 부분 조금 쉽게 더 잡을 수 있어요. 대신 이거 가져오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혹시 이걸 보고 계신 저희 또 썬짐을 이용하시는 구독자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십시오. 저한테 추천 댓글 달아주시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구 같은 경우에도 매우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위너핏 ambassador로 당선이 됐는데, 네, <laughs> 당선이죠.
아, 당선이요.
수많은 경쟁률을 뚫고 당선했는데, 일단 위너핏 발대식을 참석을 하고 여러 기구 써보면서 괜찮은 거 있으면 좀 가져올 생각입니다. 자, 50kg까지 밖에 없기 때문에 덤벨 끝났습니다. <laughs> 덤벨 끝났어.
요새 그 운동 템포에 대한 얘기도 많던데.
진짜요? 누가요?
진짜요.
그 제일 처음에 그런 논쟁을 일으킨 놈부터 될 거야. <laughs> 어차피 뭐 개인의 견해긴 하지만 그 안에 전제가 있어요. 뭐 초급자다, 중급자다, 상급자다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, 엄지가 있다 없다, 뭐 이런 요골 조건이 있다 없다, 몸이 틀어졌다, 이런 전제가 너무 많아.
어,
예전에 뭐 그 운동했을 때 좀 빠르게 미는 걸 보통 탄성이라 얘기하는데, 탄성은 그냥 뭐 그거 합리화시키는 말이고, 저는 제가 추구하는 건 결국에는 모든 건 짬뽕이거든요. 짬뽕.
음.
종목에 대한 이제 뭐 다름, 그런 전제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전 짬뽕이다. 전 항상 두루뭉술하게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해서 어느 편에도 쓰지 않습니다. 빨간색, 파란색. 저는 보라색입니다. <laughs> 장염 걸려가지고 살짝 다이어트가 돼버렸네.
그러니까 좋죠.
아이고 아파라. 자, 시합. 또 깜짝 저의 플랜 궁금하죠?
네.
아까 이제 중국 <laughs> 뭐야 <laughs> 자고 있던 거 아니야?
알려
<laughs> 네, 는 뭐야? <laughs> 야, 카메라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자면 안 된다고.
궁금합니다.
네, 들고 자는 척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일단 7월 말에 차이나 프로쇼를 계획하고 있는데, 물론 이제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겠지만은 또 이제 제가 <laughs> 국내 사설에 대한 좀 마음이 <laughs> 한켠에 있어요.
왜냐면은 국내 이번에 작년부터 그렇고 원래 제 마인드가 이제 사설에서 이제 경제적으로 이게 우리가 성적을 낼 만큼 보상을 받아서 선수 생활을 조금 이렇게 롱런하자가 마인드긴 했어요.
음.
이제 제가 프로를 따는 연도 25년부터 이 사설대의 상금과 혜택이 어마무시해졌습니다. 7월 이후에 <laughs> 연달아서 그냥 상금대에서 다 1등하면 거의 1억 가까이 됩니다. 상금이. 약간 그런 부분이 있어야 선수 생활하는데 롱런이 되지 않을까. 7월 말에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
요새 헬스판의 최대 이슈.
오?
올라잇 짐.
아, 가보고 싶어요.
올라잇 짐.
얘는 뭐 그런 말 있더라고요. 저기 부산이나 어디 서울 가면 올라잇이랑 압도랑 패싸움 한다고. <laughs> 그 사실이에요. 근데 이제 전라도 목포 쪽에는 올라잇도 많고 압도도 많고, 물론 이제 본팀 프리덤 이런 건 이제 물론 많습니다.
저희 하나 만드시죠.
하나 만들어야죠.
허벌 해가지고.
아, 허벌이라뇨. <laughs> 아, 단어가. 운동량을 굉장히 <laughs> 다시 할게요. 운동량을 굉장히 줄였습니다. 원래 이제 뭐 자극과 펌핑을 좀 따라가는 운동을 미선호했어요. 굉장히 횟수도 많이 하고 세트도 많이 했었는데 헤비급의 국룰도 알아야죠. <laughs> 네, 휴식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.
휴식은 잘 하고 계신가요?
너무 하다 보니까 이게 나태해졌어요.
어.
이러다 상반기 나가는 거 아니에요?
푸시다운 꿀팁 풀어주시죠.
자, 푸시다운 꿀팁, 풋굴 갑니다. 풋굴. 초중 상급자로 좀 나눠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초보자 푸시다운.
오.
우리가 엉덩이를 살짝 뒤로 뺍니다. 팔꿈치 몸에 붙여요. 이 동작 굉장히 쉽죠. 올라왔을 때 명치 그리고 팔꿈치 몸에 붙어 있고 살짝 기울어진 상태에서 수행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중급자. 중급자는 이 늘리는 범위를 좀 살짝 더 늘려줍니다. 똑같아요. 같은 자세에서 신장의 느낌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게끔. 자, 상급자. 이 상급자의 기준은 가슴을 약간 펴는 느낌보다 가슴 살짝 말아주고 광배에 약간 걸려있는 느낌이 나야 우리가 삼두의 좀 가장 큰 부분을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세가 다소 이 초보스러운 느낌이 나죠. 이렇게 말려있는 상태에서.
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
사실 원래 가슴이 메인인데 삼두가 제일 잘 되네.
아, 사실 그것도 있었다. 어떤 교수님이 강의를 그 영양 관련 강의를 하셨는데 단백질 섭취를 내가 하루에 150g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면 한 번에 150을 먹으면 상관없다.
네. 네. 아, 네.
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맞아.
그래서 네.
저도 그런 거 많이 보고 있어요. 그 논문을 근거로 얘기를 보통 해야 사람들이 믿거든요.
음,
근데 저한테는 이렇게 들리죠. 시즌 때 뭐 제로 콜라, 굉장히 제로 음료수, 요즘 또 제로 제품들이 많잖아요. 굉장히 활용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마저 우리가 제로 콜라를 먹게 되면 살이 찐다, 찔 수밖에 없다, 인슐린의 반응은 뭐 이런 글이 엄청 많잖아요. 저한테는 약간 그렇게 들리죠, 그런 부분도.
음.
왜냐면은 사실 그냥 뭐 본인이 믿고 본인이 이제 그 컨디션에 따라서 본인이 믿는 대로 맞는 게 아닌가, 믿는 대로 되는 게 아닌가, 정확한 근거를 필요로 하는데 그런 근거들이 수많이 또 이렇게 주장하는 게 많기 때문에 뭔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. 지금 나처럼 똑같은 거야. 도대체 뭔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. 어차피 사람들은 본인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. 아까 말했다시피 빨간색, 파란색 이렇게 본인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다이어트 할 때 이제 뭐 제로 콜라 이런 거 굉장히 먹어도 되냐 안 먹어도 되냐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. 전 달고 삽니다. 이 단맛을 내는 성분이 실제로 설탕이 아니기 때문에 제로 칼로리를 하지만 그게 뭐 뇌의 반응을 조절해서 어쩌고 거기까지 파고들 거면 그냥 먹지 마. 먹고 싶어서 얘기하는 거잖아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더 할 거야? 괜찮아? <laughs> 오케이. 아니 뭐 가슴 더 해도 되고.
팔을 하다 다시 가슴으로 넘어가시는 경우도 있나요?
있죠 지금. 자, 갑자기 생각났습니다. 보통 케이블에서 가져오시는 분들 여러 가지 유형이 있죠. 이런 애들 있고 2번 이런 애들 굉장히 이제 부상에 노출이 많이 돼 있다.
어,
항상 그 몸에서 힘을 쓰는 이 지점이 가까워야 됩니다.
어,
그리고 손목을 약간 후굴 사용해주면 좋아요. 이 케이블 가져오기 꿀팁입니다. 훅 사용해줍니다. 그리고 몸쪽 가까이 가줍니다. 가까이. 그리고 몸에 붙여놔요. 똑같아. 여기서 어깨를 당기지 말고 가져. 그리고 들어가는 거야.
오케이. 자, 케이블 내려놓을 때도 내려올 때 막 이러고 내려오는데 똑같이 가라고. 가까이. 손을 몸쪽에서 가깝게 유지를 해라. 네.
아,
특히나 케이블의 이제 저항성 때문에 어깨 부상이 굉장히 많은데 몸쪽으로 항상 다 이렇게 끌어오세요. 네. 자, 일단 운동 이렇게 가볍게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또 내일 저희 또 뭐 하나가 촬영이 예정돼 있죠.
그 새벽?
네, 새벽인데 다음 편에 헬스장이 아닌 풍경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포징으로도 한번 해보자. 고맙습니다.